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통령 후보가 오늘 후보직을 사퇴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당선을 위해 함께하겠다며 대권 행보를 중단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첫 소식 정지원 기자가 전합니다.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통령 후보가 오늘 후보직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독자 완주 의지를 밝혀온 김 후보는 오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의 당선을 위해 뛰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김 후보의 사퇴는 지난해 8월 20일 고향인 충북 음성에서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한 지 195일 만입니다. 잠재적인 대선 주자로 분류되며 여야 정치권의 관심을 받았던 그는 당시 기존 정치권에 숟가락 얹지 않고 완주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김 후보는 지난 12월 19일에 새로운 물결 중앙당 창당대회를 열고 초대 당대표로 취임했는데 진보와 보수 정부 모두 국정에 참여한 이력이 있는 김 후보에게 중도층 공약을 위해 여야가 러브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민주당과 이 후보는 공개적으로 김 후보와 연대 가능성을 꾸준히 띄웠습니다. 지난달 2일에도 김 후보의 요청을 받아들여 이 후보와 유튜브 양자 정책 토론을 했습니다. 지난 24일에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와도 회동한 사실이 알려지기도 했는데 결국 김 후보는 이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이 후보와 민주당이 내걸고 있는 정치 교체론에 공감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김동연 후보는 오늘 사퇴 회견에서 최우선 과제로 정치 교체를 내세워 대선판의 최대 담론으로 만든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면서 우리가 추진했던 대한민국의 정치 교체 및 기득권 깨기라는 가치의 실현을 위해서 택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김 후보는 오는 6월 치러지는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도 거론되지만 이 후보 집권 시 내각에 참여할 가능성도 보입니다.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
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20만 명을 돌파한 가운데 정부는 오늘 사회적 거리두기 조기 완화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지난달 19일부터 영업시간 제한을 기존 9시에서 10시로 1시간 연장했고 사적 모임 인원을 6인으로 제한하는 거리두기 지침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1일 방역패스 해제를 발표한 데 이어 오는 13일까지 유지하기로 한 거리두기 지침의 조기 완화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를 고려해 정부는 코로나19 확진자 또는 격리자들을 위한 투표 시간을 별도로 마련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권혜영 기자입니다.
정부는 오늘 제20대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려는 코로나19 확진자나 격리자는 사전투표일이나 선거일 당일에 일시 외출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후 5시부터 투표 목적으로 외출이 가능하며 문자로 확진, 격리 유권자에게 지켜야 할 방역수칙과 주의사항 등을 안내하고 투표 전날과 당일에 총 6차례에 걸쳐 안내 문자를 발송할 예정입니다. 사전투표에 참여하는 확진 격리자는 5일 오후 6시 전까지 사전투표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선거 당일에는 오후 6시부터 7시 30분까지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으며 일반 유권자의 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최근 확진자 폭증으로 이날 0시 기준 재택치료자는 82만 678명으로 늘었습니다. 이런 추세로 미뤄 선거일까지 특별투표 대상자가 100만 명 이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확진자들이 제한된 시간 안에 모두 투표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외방송 권혜영입니다.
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코로나19 유행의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가운데 방역패스 해제에 이어 거리두기 조기 완화도 검토되고 있다고 하니 우리 국민 모두 스스로 방역을 더욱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